서울만 그런 게 아니라 울산의 집값 상승도 심상치가 않습니다. 새로 지은 아파트뿐만 아니라 오래된 아파트값도 하루가 다르게 치솟고 있습니다. 울산에서 이런 일 없었거든요.
네, 심지어 집을 팔려고 내놨던 집주인들이 집값이 더 오를 거라는 기대감에 위약금을 물어주면서까지 계약을 깨버리는 사례도 많다고 합니다. 구현희 기자입니다.
2년 전 준공된 울산의 한 아파트. 30평대 분양가가 4억 원 초반대였지만 최근 9억 5천만 원에 매매됐습니다. 지은 지 20년 된 또 다른 아파트. 지난달 30평대가 5억 9천만 원에 거래됐는데 이달 초 6억 9,500만 원에 팔렸습니다. 한 달 새 1억 원 넘게 뛴 겁니다. 하루 자고 일어나면 집값이 수천만 원 오르다 보니 집을 내놨던 집주인이 계약을 철회하는 사례까지 잇따르고 있습니다. 2억 원 초반대 체결했던 계약을 파기하고 바로 다음 날 8천만 원을 더 올려 계약한 사례도 있습니다.
매씩 하루에 막 지금 파기가 들어오는 게 많고 거래가 많기도 하지만 그만큼 파기도 많이 돼 있고 뭐 이래도 되나 할 정도로 걱정을 하고 있죠. 한 달에 막 2억씩 오르고 이런 건 경험해보지 못한 일이거든요.
매물이 많지 않다 보니 매도 호가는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습니다.
외부 갭 투자 수요와 새 임대차법으로 전세 물량 부족으로 인해서 전세에서 매매로 전환하는 수요까지 맞물려서 더 그런 현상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셋값이 매매값을 밀어올리는 현상까지 더해지면서 울산의 아파트값은 올해 들어 5.55% 올랐습니다. 전국에서 수도권과 세종, 대전 다음으로 높은 상승률입니다. 전문가들은 울산의 집값이 당분간 강세를 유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집값 오르는 건 당분간 지속될 가능성이 많고요. 대신에 이제 일부 아파트는 금액이 너무 많이 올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거품이 끼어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추격 매수 부분에서 손해가 발생될 소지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재건축, 재개발 주변의 신축 아파트에 이어 구축으로까지 급등세가 확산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급기야 울산 남구 등이 규제 지역으로 묶일 거란 관측이 나오지만 오를 대로 오른 집값을 잡기엔 너무 늦었다는 지적입니다. JCN 뉴스 구현희입니다.